예, 추희자두 피자두입니다. 오랜만입니다. 현재 이제 수정이 끝났고 알이 좀 커져가지고 이제 오월 초나 되면은 적과를 하기 시작해야 되는데, 올해 그 냉해 저온장애 와가지고 착과량이 아주 별로입니다. 그 지역마다 좀 편차가 있는 것 같은데, 이 동네 근방에도 어느 밭도 그냥 그냥 좀 잘 착과됐다고 하는데, 음 무슨 대책을 세우든지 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뭐 추희 건너편 쪽인데요. 아니, 저쪽이 이제 저쪽 저쪽 저 맞은편 골이 피자두 골이라 이쪽은 수정이 조금 그나마 몇 개 달렸는데, 이게 지금 적과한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지금 잎이 안 났죠, 그죠? 이 추희가 잎이 안 나는 거는 이유가 있어요. 아마 내년에 먹눈이 질 겁니다. 이 잎이 없는 자리는. 이거는 이 년 차고요. 삼 년 차인가? 삼 년 차. 지금 그 주지 잘라내고 톱신페스트 상처보호제 같은 거 바르고 있거든요. 요런데. 그리고 여기도 발라놨죠, 그죠? 시설재배에서 이 주지는 잘 보호해야 돼요. 노지야 옆에서 새로 받아가지고 아, 이쪽 저쪽으로 잡아 빼면 되는데, 여기 정도에서 썩어 들어가 가지고 뭐 상처가 나가지고 바이러스 들어가지고 죽어버리면은 이쪽 주지 자체가 다 죽어버립니다. 그래가지고 이런 데는 잘라버리면 여기서 또 새로 받으면 되고, 여기도 여기를 잘라버리면 또 새로 받으면 되니까 굳이 톱신페스트 처리를 안 해도 상관없는데, 이 주지 쪽은 잘라내면은 될 수 있으면은 잔가지라도 톱신페스트 처리를 꼭 해주시면 좋아요. 상처보호제. 제가 뭐 제가 만든 걸 쓰고 있어 가지고 그렇고, 저쪽으로 가볼까요? 어, 이쪽은 피자두예요. 피자두인데 말씀드렸다시피 그 추희 같은 경우는 요 아래쪽 있죠, 아래쪽 아래쪽부터 눈이 많이 갔잖아요. 피자두도 거의 똑같은 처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, 피자두 쪽은 이렇게 아래쪽에도 잎이 주르르르 많이 나왔어요. 근데 추희는 어, 눈이 좀 많이 갔습니다. 그죠? 거의 빈자리 없이 잎이 다 올라왔고, 착과 상태는 피자두는 거의 좀 영향을 잘 안 받습니다. 그런데 보면 저는 지금 가지를 너무 짧게 잘라놔 가지고 꽃 피는 자리가 별로 없어 가지고 지금 적과한 게 아니거든요. 거의 뭐 적과 안 해도 될 정도로 달렸고, 또, 또, 또 굵은 가지 같은 경우는 뭐 안 달린 가지가 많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뭐 지금 안 달려, 여기 하나 달렸는데 거의 뭐 지금 한 개씩밖에 안 달렸어요. 지금 적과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도 하나 달렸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작년 내년부터는 좀 더 길게 자르든지 해야지. 근데 이제 피자두 같은 경우는 풍산성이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냉해도 잘 안 입고 저온장애도 잘 안 입습니다. 근데 추희는 한번 그, 그 뭐지? 저거를 당하면은 아예 눈 자체가 다 가버리고 그래가지고, 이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도 하나 달렸고, 여기도 하나 달렸고, 여기도 두 개 달렸고, 여기도 두 개 달렸고, 요거는 뭐 수정도 안 되는데 조그만하게 하나 달렸고, 하나 달렸고, 여기 하나 달렸고, 여기 두 개 안 달렸고, 안 달렸고, 안 달렸고, 요것도 떨어지는 거고, 여기 두 개. 뭐 거의 뭐 적과할 게 없습니다. 적과할 게. <laughs> 근데 추희 쪽 한번 가볼까요? 예, 추희 쪽입니다. 추희 쪽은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먹으면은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. 여기도 빈, 원래는 꽃이 많이 폈던 자리인데 여기도 다 떨어졌고, 뭐 여기도 다 떨어졌고, 이것도 지금 하나도 안 달렸고, 여기도 안 달렸고, 아, 이게 역광이라 그런가? 잘 안 비네. 여기 여기 한 두 개 정도 달렸고요. 지금 여기 정도 두 개 정도 달렸고, 여기 하나 달렸고, 여기도 이렇게 우수수 다 떨어졌습니다. 여기도 없고, 여기도 없고, 여기도 없고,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노란하거든요. 다 떨어지는 겁니다. 이게 달린 게 아니에요. 나중에 시간 되면 다 떨어져, 다 떨어지고 없죠. 여기도 안 달렸고. 그래서 추희는 좀 그렇습니다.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네. 여기도 지금 빈 가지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세력이 별로 안 좋았는데 거의 뭐 민둥가지입니다. 민둥가지. 저 위에까지 다 잘 지으면 좋겠지만, 그래도 이쪽 같은 경우도 추희인데 뭐 그냥 그냥 눈도 오고 잎도 오고 했습니다. 지금 봄에 가물어 가지고 관수를 계속 해주시면 좋아요. 요것도 그 대목 이야기를 하면은 아실라 모르겠는데, 보통 자두 대목으로 쓰는 게 미로바란 대목하고 개복숭아 대목이 있어요. 지금 여기서부터 한, 한 이만큼? 여기서부터 이만큼은 그 대목이 미로바란이란 대목인데 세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. 미로바란도. 근데 묘목 파시는 분들은 미로바란 대목을 많이 쓰여가지고 파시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미로바란보다는 개복숭아 대목을 선호하는데, 지금 이쪽 자두 같은 경우는 추희자두는 개복숭아 대목인데 눈 가고 그런 건 마찬가지긴 합니다. 근데 그 미로바란이란 대목을 쓰면은 나중에 과일이 좀 쓰, 쓰다 그래야 되나? 성목이 됐을 때. 그리고 세력도 되게 강하고, 뭐 아무튼 그거는 뭐 알아보시고 하시고, 아무튼 이쪽은 미로바란 대목을 쓴 건데 눈이 좀 많이 갔어요. 그래, 별로, 별로인 것 같아요. 저는 미로바란이. 뭐 그렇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여기 하나 달렸고, 여기 하나 달렸고, 여기 세 개 달렸고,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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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고, 여기 하나 달렸고, 어, 다 떨어졌죠. 여기도. 예. 얼어가지고 다 떨어졌습니다. 여기도 하나 달렸고 다 떨어졌고, 여기 두 개 달렸고, 지금 적과를 안 한 상태거든요. 뭐 이제 상황이 이렇습니다. 좀 더 있어가지고 또 이제 이렇게 비어 보이고 없어 보이더라도 그 자두가 달리고 알이 굵어지다 보면은 또 빼고 갈 수 있거든요. 지금 보면은, 왜냐면은 한 뼘 달, 한 뼘에 하나씩 정도밖에 안 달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눈마다 다 눈이 오면은 적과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처음 수정돼 가지고 달린 건데, 결론은 여기 지금 일곱, 여섯 개, 일곱 개 달렸어도 하나만 내비두고 이런 건 다 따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기껏해야 여기, 여기 정도 하나, 또 여기 정도 하나 이렇게 달기 때문에 모조리 다 착과가 되고 수정이 됐다 하면 그것도 또 문제입니다. 적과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거의 없네요. 지금 달린 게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아가지고, 예, 이런 데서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. 요거, 요거 하나 수정된 건데 늦게 수정됐네요. 요거, 요거 늦게 하나 수정됐고, 요것도 다 떨어질 거고, 요것도 다 떨어지고, 눈마다 다 떨어졌습니다. 지금 냉해를 입어가지고 여기도 다 떨어지고, 여기도 다 떨어지고, 요것도 다 떨어질 거고. 그래도 작년보다는 좀 나은 것 같습니다. 작년에는 꽃필 때 그런 거고, 이거는 올해는 그 착과된 다음에 좀 추워가지고 뭐 이런 상태라는 거 그렇습니다. 또 간간히 한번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